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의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브랜드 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벌써부터 지금 내부가 굉장히 잘 나왔죠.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 확인해보러 가볼까요? 현대 엔지니어링이 시공하는 브랜드 아파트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이 선착순 동호순 지정 분양 중입니다. 곤지암역을 통해서 판교, 강남 등 주요 업무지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대규모 주거단지로 변모하게 될 지역이라 앞으로 주거 선호도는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계약 조건도 너무 좋은데요. 먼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시면 입주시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내시면 바로 원하는 동호수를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육 개월 이후 무제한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서둘러 로얄층을 잡으면 잡을수록 유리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거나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오른쪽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은 곤지암역 역세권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곤지암역에서 경강선을 타면 판교역까지는 환승 없이 이십 분대 이동할 수 있으며 판교역에서 지하철 신분당선으로 환승하면 강남역까지도 사십 분대 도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곤지암역은 삼성역과 강남역을 잇는 지티엑스 D노선 정차도 계획되어 있어 미래 가치가 높습니다. 교육 여건도 우수한데요. 곤지암역 남측의 곤지암초, 곤지암중, 곤지암고가 모두 인접해 있어 안심 교육 환경을 갖췄습니다. 단지 뒤로는 비양산이 위치하고 앞으로는 곤지암천이 흘러 배산임수 명당 자리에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공급도 본격화됩니다. 우선 곤지암 역세권 일 단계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 추가로 구백여 가구를 공급할 계획인데요. 이 단계 도시개발 사업도 계획되어 향후 이천여 가구 주거타운으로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급을 모두 마치면 곤지암역 일대는 삼천육백여 가구의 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저희 단지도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이 층, 열 개 동 육백삼십오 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또 한 세대당 약 일 점 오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이 제공되며 각 동 지하 일 층에는 전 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전용 세대 창고도 마련되어 여가 활동에 필요한 대형 물품 보관도 용이합니다. 단지 내 조경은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조성했는데요. 다양한 녹지 공간이 어우러져 있어 입주민의 주거 만족도를 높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팔십사 에이 타입 볼까요? 어, 일단 들어오자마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왼쪽부터 볼게요. 일단 이쪽으로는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서랍이 있어서 공구를 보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도 또 문이 있는데 바로 현관 팬트리예요. 짜잔! 아니, 현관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보통 집은 이 반 사이즈만 하지 않나요? 하지만 이 집은 특별하게 현관 팬트리부터 이렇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골프백을 보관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헬스 용품, 아니면은 큰 캐리어를 여기다 보관해도 될 것 같네요. 저희 이제 공용 욕실부터 살펴볼까 하는데요. 짜잔! 헉, 욕실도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이쪽에는 이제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방도 볼까요? 와, 첫 번째 방이 벌써부터 넓게 나온 거 보이시죠? 일단 옆쪽으로는 큰 사이즈의 침대와 책상이 들어갔는데도 공간 넉넉하고요. 뒤쪽으로는 창문이 나와 있는데 또 창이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중창으로 나와 있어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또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붙박이장도 한번 볼까요? 짜잔! 붙박이장이 위아래로 나뉘어져 있어서 옷을 걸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옆쪽에 또 있어요. 또 있어가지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나눠져 있지만 서랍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옷을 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저 이제 두 번째 방도 얼마나 잘 되어 있을지 궁금하잖아요. 볼까요? 와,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쪽도 뒤쪽으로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큰 문 나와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은 서재룸으로 꾸며져 있는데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꾸며도 넉넉한 사이즈인 것 같네요. 와, 저희 이제 어머, 허, 엄청난 게 펼쳐져 있는데 저 이제 거실을 한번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허, 짜잔! 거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보이시죠? 근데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 뒤쪽으로는 큰 창으로 나와 있어서 더욱더 넓은 개방감 보여주고요. 위쪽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넓은 효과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또 시스템 에어컨이 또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이 벽 보이시나요? 지금 아트 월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의 고급미가 더욱더 올라가는 것 같네요. 와, 저희 지금 주방을 볼까 하는데 주방 사이즈 보이시나요? 헉, 엄청 커요. 지금 뭔가 고급 레스토랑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지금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공간 보이시죠? 그만큼 사이즈가 잘 나왔다는 건데요. 그리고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진짜 네 명이 이용해도 될 만큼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은 와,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어, 주부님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요리하다가 냄새 걱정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하지만 그럴 걱정 없이 창문만 열어주면은 뭐 환기가 된다는 그런 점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짜잔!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gasps> 다용도실도 <laughs> 너무 넓어요. 이렇게 세탁기가 큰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넓은 공간 보이시죠? 확인할 수 있고요. 옆쪽으로 또 공간이 남아 있어서 여기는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도 충분할 것 같네요. 자, 이쪽은 바로 실외기실인데요. 뭐 실외기실이 가장 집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뭐 잠잘 때나 일상생활을 즐길 때 소음 걱정 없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저희 옆쪽으로 또 굉장히 이 집의 고급미가 느껴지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장식장이 이렇게 있어요. 헉, 여러분 보이시죠? 뭔가 진짜 레스토랑에 온 기분이지 않나요? 이렇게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릇으로 꾸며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요즘 피규어, 뭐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거 많잖아요. 이쪽으로 그렇게 공간을 꾸미면은 본인만의 공간으로 만들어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이제 안방을 볼까 하는데요. 안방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헉, 짜잔! 와, 안방 사이즈 너무너무 잘 나왔는데요. 좀 보니까 호텔에 와 있다는 느낌이 너무너무 들거든요. 일단은 침대가 큰 사이즈가 들어갔어요. 하지만 남는 공간 보이시죠? 확인할 수 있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 이제 요즘 뭐 화분 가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쪽에도 참 충분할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이제 피난구실이 있어서 이쪽에 안 쓰는 물건을 놔도 좋을 것 같네요. 아니, 지금 드레스룸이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헉! 여러분 궁금하시죠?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짜잔! 와, 드레스룸이 진짜 여기 드라마 세트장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이쪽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서 더욱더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바로 앞에 있어서 뭐 옷을 갈아입고 옷 매무새를 점검할 수 있고, 저희 이제 안방 욕실을 볼까 하는데요. 짜잔! 안방 욕실은 공용 욕실과는 다르게 이렇게 샤워 부스가 나와 있어서 건식, 습식 나눠서 이용할 수 있고 세면대, 변기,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곤지암역 미래 주거단지의 시작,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 중으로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입주 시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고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정액제로 즉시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 자금 부담도 적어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서둘러 방문하실수록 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을 하실 수 있는데요. 모델하우스는 현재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꼭 오른쪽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기타 궁금하신 사항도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사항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